안녕하십니까. 공증인 배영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유언을 반드시 공정증서 방식으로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법상 유언의 방식은 엄격한 요식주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유언은 민법이 정한 다섯 가지 방식으로 하지 않으면 무효가 된다는 의미이고, 뿐만 아니라 이 다섯 가지 방식으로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무효다는 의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다섯 가지 방식 중에서도 공정증서 방식으로 해야만 가장 확실하다는 것인데, 이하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공증의 종류와 방식을 살핀 후에 어, 공정증서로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법상 유언의 종류에는 이 다섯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자필증서, 녹음, 공정증서, 비밀증서, 구수증서, 이렇게 다섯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자필증서로 하는 유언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 방식은 유언자가 그 전문 그리고 연월일, 주소, 어, 성명을 어, 자필로 쓰고 그리고 거기에 날인을 해야 됩니다. 날인이란 말은 반드시 도장을 찍어야 된다는 의미이고요. 어, 따라서 사인을 하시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도장을 찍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전문을 전체를 자필로 쓰셔야 됩니다. 따라서 일부라도 누가 대신 써주던가 아니면 컴퓨터로 쓰던가 할 경우에는 무효가 됩니다. 그리고 연월일을 빠뜨리거나 주소를 빠뜨리거나 아니면 이름을 쓰지 않거나 해도 무효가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자필증서로 유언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이와 같이 어, 빠진 것이 없는지 확인한 후에 어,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만약에 이 자필 유언서를 수정할 경우에는 유언자가 이를 자서를 하고 또 날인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어, 완성을 하신 후에 혹시 수정을 할 경우에는 그 두 줄로 긋고 그 부분을 수정하신 후에 어, 뭐 두 자를 삭제함, 두 자를 수정함 하고 유언자 이름을 쓴 다음에 또 거기에 날인이 돼 있지 않으면 무효가 됩니다. 다음은 녹음 유언 방식입니다. 녹음 유언 방식은 민법 천육십칠 조에 규정되어 있는데, 어, 유언자가 유언의 취지와 그 성명과 연월일을 말을 한 후에 거기에 한 명의 증인이 참석을 해서 이 유언이 정확함을 확인합니다 하고 증인이 거기 성명을, 본인의 성명을 말을 해야 그게 어, 유효한 녹음 유언 방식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식은 비밀 증서에 의한 유언 방식인데, 어, 유언자가 필자의 성명을 기입한 증서, 이 경우에는 꼭 자필로 안 쓰셔도 됩니다. 음, 컴퓨터로 쓰거나 누가 대신 써줘도 상관없겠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엄봉 날인을 하고 봉투에 날인을 한 다음에 두 명 이상의 증인의 면전에서 제출을 하고 거기에 자기 유언서임을 표시를 한 후에 그 표면에다가 제출 연월일을 기재를 하고 유언자와 증인이 각자 서명 또는 기명 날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조금이라도 빠지거나 잘못되면은 무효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밀 증서로 한 유언 봉서는 그 표면에 기재된 날로부터 오 일 이내에 공증인 또는 법원에서 음, 확정일자 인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에 어, 정상적으로 작성하셨더라도 오 일 이내에 어, 이 확정일자를 받지 않으면 무효가 되도록 되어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어, 네 번째 방식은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 방식인데 아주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방식입니다. 유언자가 질병 기타 급박한 사유로 인해서 이 앞에 기재된 세 가지 방식으로 공증을 할 수 없을 경우에 유언자가 두 명이 증인이 참여로 어, 한 명한테는 유언의 취지를 말을 하고 그 구수를 받은 사람이 이를 필기 낭독해서 유언자와 증인이 그 정확함을 승인을 한 후에 서명 날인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주의하실 점은 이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은 그 증인 또는 이해관계인이 급박한 사유가 종료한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법원에 검인을 신청해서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무효가 되기 때문에 대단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 네 가지 유언 시에 주의하실 점은 이, 어, 만약에 조금이라도 필요한 사항이 빠질 경우에는 어, 무효가 되고, 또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이 글자를 삭제하거나 고칠 경우에도 무효가 되기 쉽다는 점입니다. 어, 그런데 그보다 더 문제점은 설령 유효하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 유언 등기를 하거나 하려고 할 때에 가정법원 판사의 검인 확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툼의 소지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 유언 공증 서류를 가지고 유언, 자필 유언서나 녹음 유언 이런 그 공정증서 공증이 아닌 어, 자필 유언, 녹음 유언 등을 가지고 등기소를 가게 되면은 등기 공무원은 이 자필인지 아니면 유언자의 본인의 육성인지 확인할 길이 없기 때문에 가정법원 판사의 검인 확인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과정에서 그러면 가정법원 판사가 그냥 검인 확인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속권자들의 주소를 써오라고 하고 모든 상속권자들한테 이 유언서를 보내서 음, 이의가 없거나 동의를 할 때에만 가정법원 판사가 검인 확인을 해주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굉장한 법적인 다툼의 소지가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공정증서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가정법원 판사의 검인 확인 없이 곧바로 이전 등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후에 유언자 사망 후에 유언자가 돌아가셨다는 증명서와 이 공정증서만 가지고 등기소로 가면은 등기 공무원은 가정법원 판사의 검인 확인 필요 없이 이 공정증서만 가지고 바로 곧바로 어, 등기 이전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뿐만 아니라 심지어 다른 상속권자들한테 확인이나 어, 동의 없이 심지어는 어, 유언자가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고도 얼마든지 어, 수증자 명의로 등기 이전을 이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전혀 다툼 없이 등기 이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된 다른 상속권자가 유류분 청구나 상속분할 청구 같은 것을 해올 가능성까지 배제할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등기 이전을 일단 받은 상태에서 유리한 상황에서 어, 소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어, 이렇게 공정증서 방식으로 하시면은 다툼 가능성도 낮아지고 또 어, 수증자에게 유리한 상황에서 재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정증서 방식으로 꼭 어, 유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그와 같이 공정증서 방식이 효력이 세기 때문에 굉장히 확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엄격한 요건 하에 어, 유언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증인 두 명이 필요하고요. 이 증인은 친척이 아닌 사람이어야 합니다. 유언자 또는 수증자와 친척이 아닌 사람 두 명이 참여를 해야 하고, 공증인의 면전에서 유언자가 유언의 취지를 구수한 후에 어, 공증인이 필기 낭독하면은 어, 유언자와 증인이 그 정확함을 승인한 후에 서명 또는 기명 날인을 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어, 증인 두 명을 세워서 공증증서 방식으로 공증을 하게 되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공정증서 서류만 가지고도 곧바로 등기 이전을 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고 다툼의 여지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러면 이런 유언 공정증서는 어디서 작성을 할 수 있느냐? 어, 반드시 공증인 사무소에서 작성하셔야 됩니다. 어, 유언서를 일반 변호사가 작성한다고 해서 모두 유언 공정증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공증 변호사 사무소에서 작성하셔야지만 어, 유언 공정증서가 됩니다. 공정증서를 작성할 수 있는 공증인 사무소는 공증인가 법무법인과 공증인 어, 사무소입니다. 어, 단독 변호사가 혼자서 공증하는 사무소는 어, 이 변호사가 십 년 이상 법조인을 한 변호사에게만 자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증인가 법무법인 또는 십 년 이상 변호사를 했던 어, 공증인 변호사 사무소에서 꼭 작성하셔야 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왜 반드시 유언은 공정증서 방식으로 작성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